예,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중지능 검사라는 건데 다중지능이 뭐지 근데? 자, 첫 번째 문항. 취미생활로 악기 연주나 음악 감상을 즐긴다. 악기 연주는 안 하고 음악 감상은 음악을 듣긴 하는데 그거를 감상이라 해도 될지는 잘 모르겠어. 이렇게? 자, 운동 경기를 보면은 운동선수들의 장단점을 잘 집어낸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어떤 일이든 실험하고 검증하는 것을 좋아한다. 어, 귀찮아요. 손으로 물건을 만들고 그림을 그리는 것을 좋아한다. 귀찮아요. 다른 사람보다 어휘력이 풍부한 편이다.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진짜 못함. 친구나 가족들의 고민거리를 들어주거나 해결하는 것을 좋아한다. 아니요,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나 자신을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생활을 계획하는 것을 좋아한다. 아니요, 뒤는 돌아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발전이 없죠. 자동차에 관심이 많고 각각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아니요, 저 자동차 몰라요. 악보를 보면 그 곡의 멜로디를 어느 정도 알 수 있다. 아니요, 몰라요. 평소에 몸을 움직이며 활동하는 것을 좋아한다. 아니요, 완전 싫어하는 건 아니고. 학교 다닐 때 수학이나 과학 과목을 좋아했다. 보통? 어림짐작으로도 길이나 넓이를 비교적 잘 알아맞힌다. 어, 보통? 글이나 문서를 읽을 때 문법적으로 어색한 문장을 잘 찾아낸다. 예. 직장 내 성희롱이 왜 발생하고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알고 있다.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나의 건강 상태나 기분, 컨디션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다. 대부분 그렇죠? 옷이나 가방을 보면 어떤 브랜드 아니요, 몰라요. 다른 사람의 연주나 노래를 들으면 어떤 점이 부족한지 알 수 있다. 아니요, 제 귀는 막귀입니다. 어떤 운동이라도 한두 번 해보면 잘할 수 있다. 아니요. 다른 사람의 말 속에서 비논리적인 점을 잘 찾아낸다. 그런가? 다른 사람의 그림을 보고 평가를 잘할 수 있다. 아니요. 나 어렸을 적 꿈은 작가나 아나운서였다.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다정다감하던 소리를 자주 듣는다. 아니요. 내 생각이나 감정을 상황에 맞게 잘 통제하고 조절한다.
보통? 동물이나 식물에 관한 많은 정보를 알고 있다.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다른 사람과 노래할 때 화음을 잘 넣는다. 아니요. 운동을 잘한다는 말을 자주 듣는다. 아, 보통? 회사 생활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절차와 방법을 잘 알고 있다. 그렇진 않죠. 내 방이나 사무실을 꾸밀 때 어떤 재료를 사용해야 하고 어떻게 배치해야 할지 잘 알아낸다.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글을 조리 있고 설득력 있게 쓴다는 말을 자주 듣는다. 그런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직장 동료나 상사의 기분을 잘 파악하고 적절하게 대처한다. 음, 보통 평소에 내 능력이나 재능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아닌 것 같은데? 동료의 식물을 좋아하고 잘 돌본다. 그렇지 않습니다. 악기를 연주할 때 곡의 음정, 리듬, 빠르기, 분위기를 정확하게 표현한다. 아닙니다. 뜨개질이나 조각, 조립과 같이 섬세한 손놀림이 필요한 활동을 잘할 수 있다. 그렇지 않나요? 물건의 가격이나 은행 이자 등을 잘 계산한다. 어, 예? 약간? 다른 사람으로부터 그림 그리거나 만들기를 잘한다고 칭찬을 받은 적이 있다. 아니요. 자, 책이나 신문의 사설을 읽을 때 그 내용을 잘 이해한다. 아니요, 이해력 떨어지는 듯. 가족이나 직장 동료, 상사 등 누구와도 잘 지내는 편이다. 보통. 내 일정을 다이어리에 정리하는 등 규칙적인 생활을 위해 노력한다. 안 합니다. 나는 현재 동식물과 관련된 직업에 종사하지 않습니다. 어떤 악기라도 연주법을 비교적 쉽게 배운다. 아닙니다. 악기는 어렵습니다. 개그맨이나 탤런트, 주변 사람들의 행동을 잘 흉내낼 수 있다. 아닙니다. 어떤 것을 암기할 때 무작정 외우기보단 논리적으로 이해하여 암기하곤 한다. 보통인가? 어, 보통. 새로운 지식을 습득할 때 그림이나 개념 지도를 그려가며 외운다. 안 그러는데. 학교 다닐 때 국어 시간이나 글쓰기 시간을 좋아했다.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요. 내가 속한 집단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을 잘 찾아서 수행한다. 보통? 어떤 일에 실패했을 때 그 원인을 철저히 분석해서 다음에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노력한다.
별 생각 없는 것 같은데. 동식물이나 특정 사물이 갖는 특징을 분석하는 것을 좋아한다. 보통? 다음. 빈칸을 주고 어떤 곡을 채워보라고 하면 박자와 전체 곡의 분위기에 맞게 채울 수 있다. 아니요. 연기나 춤으로 내가 전하고자 하는 것을 잘 표현할 수 있다. 아니요. 어떤 문제가 생기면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기보다는 여러 가지로 그 원인을 밝히려고 한다. 네. 고장난 기계나 물건을 잘 고친다. 딱히 그런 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의 핵심을 잘 파악한다. 보통 다른 사람들 앞에서 프레젠테이션이나 연설을 잘한다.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앞으로 어떻게 성공해야 할지에 대해 뚜렷한 신념을 가지고 있다. 에... 보통인가? 어, 보통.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알고 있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결과는 어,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 그런 거네. 암튼 1순위 논리 수학 지능. 제가요. 다양한 퍼즐 게임을 즐긴다. 그러긴 하는데 자의반 타의반이죠? 술을 가지고 논다. 아닐걸요? 사물의 작용과 운동 원리에 관심이 많다. 꼭 그런 건 아닌데. 규칙에 바탕을 둔 활동 성향을 가진다. 내가 그런가? 아닌 것 같은데. 만일 뭐뭐라면 이라는 식의 논리에 관심이 있다. 어, 뭐 관심 있죠? 사물을 모으고 분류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거는 반반? 분석적으로 문제에 접근한다. 저 그렇게 저거 아닌데? 머리 좋지 않은데? 장점 컴퓨터 프로그램 아닌데 나 겁나 못하는데 수학적 증거 못하는데 흐름도는 뭐야? 대차 대조표, 퍼즐풀이, 의학진단, 발명, 스케줄, 논리적 명제 등. 아닌데요? 전 재능 없는데 그런 거에 인간 친화 지능. 다른 사람에 대한 감정이입이 뛰어나다. 제가요. 또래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다. 아닌데. 내 주변에 사람이 없는데. 또래나 나이가 더 많은 사람이나 똑같이 잘 사귄다. 아닌데. 리더십을 보여준다. 아닌데. 나 완전 묻어가는데. 다른 사람과 협동하여 일하는데 능숙하다. 아닌데. 나는 솔풀이 편한데. 다른 사람의 느낌에 민감하다. 아닌데. 겁나 둔감한데. 중개인이나 카운슬러 역할을 자주 한다. 아닌데. 내가 상담받는데.
집단 작업, 안, 응? 연극, 대화, 예? 운동, 어? 클럽? 단체 행동, 단체 지도, 합의 결정. 에? 자, 다음. 자기 성찰 지능. 특정한 활동에 대한 좋고 싫음이 분명하여 그것을 잘 표현한다. 뭐, 이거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감정 전달이 뛰어나다. 전달? 전달? 제가요? 스스로의 강점과 약점을 명확하게 인식한다. 저는 모든 게 약점입니다. 그래서 잘 알고 있죠. 자신의 능력을 확신한다. 예, 제 무능력을 확신합니다. 적절한 목표를 설정한다. 아니요, 저는 인생에 목표가 없습니다. 야심을 가지고 일한다. 야심이요? 그런 것도 있긴 한가? 자, 5순위까지만 볼게요. 5순위도 없네. 5순위가 없네. 4순위까지만 볼게요. 언어, <coughs> 언어지능. 질문. 특히 왜라고 묻는 유형의 질문을 자주 한다. 이게 뭔 말이야? 왜? 그런가? 말하기를 즐긴다. 이건 뭐 상황에 따라서 좋은 어휘를 가지고 있다. 아닌데 어휘력 개 떨어지는데. 지금도 말 개 못하고 있는데. 두 가지 이상의 외국어를 구사하기도 한다. 아닌데. 한국어도 제대로 못하는데. <laughs> 새로운 언어를 쉽게 배운다. 아닌데. 외국어 어려운데. 단어 게임, 말장난, 시낭송, 말로 다른 사람 웃기는 일들을 즐긴다. 즐긴다. 뭐 이거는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책을 읽는 것을 즐긴다. 네, 뭐 책은 좋아하니까. 다양한 종류의 글쓰기를 즐긴다. 글은 안 쓰는데. 언어의 기능을 잘 이해한다. 언어의 기능이 뭘까요? 소설, 연설, 시나 시 안에서 잡지, 주장, 농담, 글자 맞추기, 각본, 계약서, 논픽션, 이야기, 신문, 연극, 논쟁, 재담 등. 예, 전혀 모르겠습니다. 뭔가 문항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런가? 좀 신뢰성이 떨어집니다.